분별이란 글자그대로 눈앞을 나눠서 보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분별하지 말라는 말은 눈앞을 나눠서 보지 말라는 거지요. 왜 나눠서 보지 말라 하냐면 그래야 바탕근원인 영자리를 깨닫기 때문입니다. 이 영자리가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이며 부처자리입니다. 하지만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분별을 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? 이 각박한 생존의 전쟁터에서 그건 거의 불가능을 요구하는 것이지요. 그걸 멋지게 해결하는 방법이 바로 중도의 존재 방식을 터득하는 것입니다. 중도란 가운데가 아니라 즉 모든 것에 편재하며 깨어있음입니다. 흔히 분별하되 분별에 빠지지 않음이라 말하는 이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. 바다에 가서 넓은 바다와 해변의 파도들을 동시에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것은 파도나 바다 둘 중 어느 하나에만 시력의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전체와 개체 모든 곳, 즉 모든 것에 편재하며 깨어있음으로써 가능해집니다. 초점을 잘 맞춰보면 분명 바다 전체와 해변의 개체 파도가 둘 다 잘 보이는 통합적 시점이 반드시 존재합니다. 분별하되 분별에 빠지지 않는 방법은 마치 이와 비슷합니다. 먼저 평등지, 즉 바다를 찾고 난 후 그와 동시에 생각과 감각으로 분별하는 차별지, 즉 파도를 가만히 정견하는 것, 즉 앎으로 있는 것입니다. 이걸 반야심경은 조견 오온 개공하라고 말하는 것뿐입니다. 즉 생각, 감정, 감각이 본래 실체가 아니라 환영처럼 공한 것임을 관조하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도 분별이 다 가능하면서도 동시에 그에 빠져들거나 갇히지 않는 묘한 중도의 자리에 있게 됩니다. 바로 이때 우리는 모든 걸 다 알아서 하면서도 일체를 다 아는 앎의 자리에 바로 서게 됩니다. 여기서 조금만 더 주의를 앎에 기울이면 일체 무의미해서 아무 일도 없는 상태가 되고, 분별 쪽에 기울이면 세상이 생생하게 현실로 다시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. 이 묘한 중도의 균형 자리에서는 분별에도 그 분별 안에 빠지지 않게 됩니다. 하루 종일 별별 일을 다 해도 이 균형을 잃지 않으므로 항상 눈앞에 평등지라서 아무 일도 없는 영자리가 늘 현존하거든요. 그래서 뭘 하든 간에 다 이 영자리가 하는 것임에 문득 깨어나게 되는 겁니다.
이걸 깨어났다고 하는 거지요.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생각 속에서 방금 전 생각과 감각을 이건 다 공한 거야 하면서 삭제하거나 평가 조작하는 게 아니란 점입니다. 뒷생각으로 앞생각을 이렇게 또다시 분별하면서 분별에서 벗어났다고 착각한다면 그것은 아직 진짜 오온 개공과 앎의 자리를 전혀 모르는 주관적 착각일 뿐입니다.